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도르트문트와 PSG 챔스라부예측 영상입니다. 4강전을 요약하면 골대라고 할 수 있겠네요. PSG는 골대를 6번이나 맞췄어요. 도르트문트 4강 진출의 숨은 MVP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에 도르트문트 수비가 정말 미쳤었어요. 2차전 경기 득점까지 한 후멜스가 MVP였고요. 산초는 1차전 같은 활약을 못 보여줬어요. 상대 수비에 빈번히 막혔고요. 퓔크루크의 경우에는 전방 공중볼 경합에서 우위를 보여줬어요. 득점은 없었지만 동료를 살리는 지로 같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고요. 파리 같은 경우에는 공격에서는 비티냐가 가장 인상적이었고요. 수비에서는 양 풀백이 상대 공격수를 꽁꽁 묶었어요. PSG 라부예측을 볼까요? 비티냐의 경우 후수 기준 플러스 1, 품목 기준 플러스 2입니다. 최소 플러스 1은 보장되기에 5카 기준 1,500억까지 떨어지면 베팅해볼만 합니다. 뎀벨레의 경우 동결이 유력하거든요. 뎀벨레의 경우에는 6카 저점 잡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6,000원까지 떨어진다면 이후에 반등할 수 있으니 구매해 보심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비안 루이스의 경우 후수 기준 동결, 품목 기준 플러스 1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르콜라의 경우에는 동결이고요. 음바페의 경우에는 동결입니다. 2차전에 잠깐 출전한 이강인의 경우에도 동결이고요. 에머리의 경우 후수 기준 동결인데 품목 기준 라부 플러스 1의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마르키뉴스는 후수 기준 동결이고 품목 기준 플러스 1과 플러스 2의 반반 가능성입니다. 리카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받을 수 있으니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도르트문트 볼게요. 코벨의 경우에는 후수 기준 플러스 2, 품목 기준 플러스 2 가능성이 높고 플러스 3의 낮은 가능성이 있어요. 리에르손의 경우에는 후수 기준 플러스 2, 품목 기준 플러스 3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브란트의 경우에는 후수 기준 플러스 2, 품목 기준 플러스 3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필크루크의 경우에는 후수 기준 플러스 1, 품목 기준 플러스 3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아데예미는 동결이 유력한데요. 품목 기준 플러스 1, 낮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슐로터백의 경우 후수 기준 플러스 3, 품목 기준 플러스 4, 풀라브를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자비처의 경우에는 후수 기준 플러스 1, 품목 기준 플러스 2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엠레잔의 경우는 동결이 유력하고요. 훔멜스의 경우에는 후수 기준 플러스 2이고 품목 기준 플러스 3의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도르트문트와 PSG의 라부 예측에 대해 봤고요. 잠시 자랑 좀 하면은 야수의 심장으로 계속 보유한 후멜스 금카 승리했습니다. 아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